하나님 말씀 욥기서 7장입니다. 욥기서 7장 17절서부터 21절까지. 욥기서 <clears throat> 7장 17절서부터 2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니이까. 주께서 내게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짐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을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와 교제하시고 소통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을 주님께 내어드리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를 새 창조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여러분 강단 메시지 4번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에 숨겨져 있냐면 고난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 속에 하나님의 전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가 문제를 볼 때 가장 중요한 시선은 뭐냐면, 문제를 보는 눈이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와 사건이 일어날 때 그 모든 문제와 사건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지 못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 문제 속에서 절대로 답을 얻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될 때 우리는 문제 해결로 가지 않고 우리가 그 고난이나 우리에게 오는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어지면 고난을 해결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알기를 소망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여러분, 종교와 이 복음의 차이는 뭐냐면 종교는 항상 고난을 해결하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는 곳으로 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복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하나님의 이유를 찾아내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새벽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사탄은 까닭을 사람에게서 찾게요. 까닭을. 그런데 이 성경은 모든 성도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까닭인 거예요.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문제를 보는 은혜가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문제에서 뭘 발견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선하시다를 발견해 가는 거죠. 여러분, <clears throat> 바울은 고난과 환난 속에서 바울의 고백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바울의 고백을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고난과 환난이 복음을 막지 못한다. 고난과 환난이 복음을 막지 못한다. 그게 바울의 고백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난을 해결해 주십시오, 환난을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오히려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 선포했는데 그 선포가 뭐냐면 고난과 환난이 복음을 막지 못합니다 였어요. 그리고 그 고난과 환난이 하나님의 사랑을 막지 못한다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에 가도 예수님이 그 감옥까지 쫓아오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 감옥 안에 있는 바울을 덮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가 없다. 그게 바울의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도 이 욥의 고백 속에 욥이 오늘은 원망하는 고백이잖아요. 사실 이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 고백 속에 사실은 하나님의 숨겨져 있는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가 확인되길 예수로 확인시켜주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라고 주께서 그를 대단하게 여기십니까? 어찌하여 사람에게 마음을 두십니까? 지금 원망하는 소리잖아요. 근데 이 원망하는 소리에 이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을 인정해요. 이 사건이 누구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왔다는 거예요. 이 사건이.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그냥 되어지는 이야기가 아닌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성도의 고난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다. 지금 욥이 이 고난 속에 아, 하나님 안 살아계셔. 하나님 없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지. 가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고난 속에서. 무슨 말씀 이해가 되십니까? 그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가 뭐냐면 우리에게 오는 고난 속에서 아, 이 정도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아니지. 하나님 안 살아계신 거지. 이 정도면 하나님 나를 버리신 거지. 가 아니라 우리 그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는 우리를 발견하는 거예요.
욥이 지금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어요. 이 고난 속에서. 그게 욥에게 주어진 은혜. 이미 욥에게 주어진 은혜. 하나님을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거 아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대단히 여기십니다. 하나님 나를 대단히, 하나님 나를 특별하게 여기심을 알아요. 원망하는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신앙 고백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 적어도 우리는 이건 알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계획을 갖고 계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지금 집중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고난의 시간이 너무 어렵지만 하나님이 내게 마음을 두고 계시다는 건 우리가 알고 있어요. 욥에게 일어나는 건 뭐죠? 어찌하여 사람에게 마음을 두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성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오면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을 원망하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그것은 그 뒤에는 뭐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큰 은혜냐고요. 아멘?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보다 더 큰 은혜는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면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고난이 왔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어요. 그게 은혜. 욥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왜 그러냐면 이거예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게 나의 의지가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의지다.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가는 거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저와 나를 붙잡고 가는 거예요. 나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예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하시는 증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고 우리가 불신앙할 때도 있는데 하나님을 놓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놓지 않으시니까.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망하고 불신앙한 나를 붙잡고 계신 거예요. 그 나를 붙잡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안전한 구원이냐는 거예요. 안전한 구원이에요. 안전한. 구원이 포기될 수 없어요. 그게 이게 우리 삶 속에서 경험되어진 은혜라고요. 경험되어진 은혜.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 가고 저와 여러분들이 고통의 자리까지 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의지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어떤 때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그 신앙의 포기가 우리 안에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고 가세요. 결국엔 누가 승리하시냐면 원망하는 나는 하나님께 져요. 그리고 결국에 누가 승리하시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나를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결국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욥기서 7장 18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찌하여 아침마다 그를 찾아오셔서 순간순간 그를 시험하십니까? 여기 지금 시험하십니까를 개역개정에는 뭐라고 기록되냐면 단련하십니까? 단련하십니까? 여러분, 이게 신앙의 비밀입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단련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침마다 찾아오셔서 우리를 단련하시죠. 단련하시는 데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신앙의 가장 큰 비밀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아멘. 시편 105편 17절에서 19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여기에 요셉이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하나님이 앞서 보내시고, 하나님이 그 요셉에게 그의 발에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이것도 하나님 하셨고. 아멘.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아멘. 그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말씀이 요셉을 단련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삶이에요. 하나님이 요셉이 받은 그 모든 고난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어요. 하나님이 끌고 가신 거예요. 그 말씀이 단련하셨어요. 오늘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유가 있어서 목적지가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목적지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끌고 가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목적지까지 끌고 가는데 고난은 필연적이라는 거예요. 그 고난이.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어느 정도까지 보시냐면 욥의 원망 중에 원망이 뭐냐면 이거예요. 욥기서 7장 19절에 언제까지 내게서 눈을 떼지 않으시렵니까? 침 꼴깍 삼키는 동안만이라도 나를 좀 내버려 두실 수 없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눈을 떼지 않으세요. 원망하지만 축복이라고요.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눈을 떼지 않으세요. 그리고 침 꼴깍 삼킬 동안만이라도, 우리가 고통이 심할 때는 여러분 그 고통이 쭉 이어질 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욥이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침 꼴깍 삼키는 그 순간에도 평안이 없을 정도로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도 주님이 나를 지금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눈을 떼지 않으십니다. 침을 꾹꾹 삼키는 순간에도 나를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내시는 거예요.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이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예요. 그런데 이게 우리에게는 어떻게 다가온다고요? 고통으로 다가온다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눈을 떼지 않는 모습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다가와요? 고통으로 다가와요. 고난으로 다가와요. 그러니까 이 고통과 고난을 이게 하나님의 어떠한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인정되지 않으면 이게 얼마나 큰 고통이겠어요. 지금 욥은 하나님이 지금 욥을 붙잡고 계시다는데 그 이유를 발견하기 전까지는 이 고통이 얼마나 큰 고통이겠어요. 우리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이유가 발견되지 않으면 그 고난은 견뎌낼 수 없는 고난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난을 해결하려고 그러지 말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구하셔야 돼요. 이 고난 속에 나를 향하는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무엇인지를 구하시는 거예요. 이유를 알면 고난을 이겨냅니다. 똑같은 고난인데. 사도 바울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 고난이 문제되지 않고 환난이 문제되지 않았던 것은 그 고난과 환난 속에 사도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이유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죠? 내가 나로 살지 않고 내가 하나님으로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그리고 그 고난과 환난이 복음을 진보시킨다 그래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도 이 내가 감옥에 갇혀 있는 이 일 때문에 복음은 더 확산될 거다, 복음 더 증거될 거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나로 살 수 없습니다. 고난과 환난 속에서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나로 살면 안 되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 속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예수 사람은 더 이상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고난과 환난 속에서 사도 바울 자기 자신을 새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아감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난과 환난 속에 하나님의 이유를 발견한다면 우리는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 감사할 수 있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 고난과 환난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원망하고 갈 수밖에 없어요. 주님이 우리를 끌고 가시지만 그것을 깨달을 때까지는 저와 여러분들 마음은 지옥 같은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 이유를 물어보셔야 돼요. 저도 지금 요새 계속 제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제 안에 주시는 고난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 계속 질문할 때 하나님이 이 강단이 저한테 답이에요. 다른 게 답이 아니라 말씀이 답이지. 한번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확인되어져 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욥기서 7장 20절에서 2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살피시는 주님, 내가 죄를 지었다 하여 주님께 무슨 해라도 입으십니까? 어찌 나를 주님의 관역으로 삼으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욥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에 욥이 깨닫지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하여 주님께서 무슨 해라도 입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해를 입으실까요? 안 입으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그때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다른 곳으로 고통스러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고통스러워하십니다. 이 욥의 저와 여러분의 죄가 하나님의 고통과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여기서 깨닫는 건 뭐냐면, 이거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성경엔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소멸시키십니다. 삭제시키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저도 그렇게 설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 고난 속에서 저를 소멸시키고 삭제시키려고 하는 거기에 제가 순종하지 않는 것에 대한 고통이 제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고통은, 여러분 욥기서 42장에 이렇게 욥이 이야기하죠. 내 주장을 이제 거두어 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 주장을 거두어 드리고 내가 회개합니다. 이게 우리 고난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의도예요. 우리의 주장을 거둬들여야 되는 거예요. 나를 거둬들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없어지기 전까지 이 고난의 의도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나나나나 하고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나나나나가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한다고요. 내가 내 주장을 펼 때 하나님이 고통스러워한다고요. 내가 내 고집을 부리고 있을 때 하나님이 고통스러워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나나나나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홀히 여겨요. 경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가 뭐죠? 내가 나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신뢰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도덕적인 죄, 윤리적인 죄, 그거는 여러분 하나님의 관계에서 나온 결과예요. 상태예요. 원인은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나의 죄. 오늘 욥의 죄가 뭐죠? 이 고난 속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하죠. 하나님을 인식하는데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죠. 그런데 여러분, 그 원망과 불평을 하나님께서 바꿔내신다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깨져야 될 부분이 뭡니까? 저와 여러분들 자아가 삭제돼야 되는데 그것만을 하지 마십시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 나는 건들지 마세요. 이게 우리의 죄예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이게 우리의 죄예요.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하나님 계속 말씀하시는데 고집을 꺾지 않아요. 경외하지 않아요. 들은 척도 안 해요. 순종하지 않아요. 이게 우리의 죄예요. 이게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아멘. 어찌하여 주님께서 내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내 죄악을 용서해 주시 않으십니까? 이것도 욥의 착각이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는 우리 다 죽어야 돼요. 아멘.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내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고난 속에 하나님의 주권이 있어요. 아멘. 여러분, 욥의 고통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의 고통의 시간이에요. 사실 지금 욥이 고난받는 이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고통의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가장 큰 고통은 뭐냐면 자기 백성의 죄인 거예요. 욥이 아직도 자기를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욥의 고백 속에 숨겨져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욥이 원망 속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걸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시편 기자를 통해서 은혜로 바꿔내세요. 내가 뭔데 이렇게 나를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이 고백을 내가 무엇인데 나를 이렇게 사랑하십니까?로 바꿔내세요. 그래서 욥기서 시편 8편 4절에서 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욥기서의 그 고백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면 욥의 고난은 하나님 욥을 생각하시고 사랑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아멘. 이 안에 그리스도와 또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 그를 아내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원한 왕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무엇이기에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와 연합되어져서 저와 여러분을 존귀하게 하시고 영원한 왕관을 우리에게 씌워 주신다고요. 우리가 무엇이기에, 죄밖에 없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그 아래 두셨습니다. 144편에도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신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욥의 고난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성도의 고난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고난과 고통 속에는 하나님은 항상 주권자로 계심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시간 속에 계시고 모든 역사 속에 항상 주권자로 계세요. 저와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새 창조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아멘. 설명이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스스로 계신 분이세요. 존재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모든 존재와 장소와 경우와 환경의 사건의 주재자로 언제나 있는 자이세요. 아멘. 그래서 오늘 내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이에요. 아멘. 하나님 없는 곳, 하나님 없는 경우, 하나님 없는 영역, 하나님 없는 방향, 하나님 없는 결정은 없어요. 근데 그 모든 결정 선하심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결정은 선하심이에요. 사랑이세요. 그걸 전제로 결정하세요. 하나님은 온 우주에 통치하시고 창조자이시며 역사를 주관하시고 역사의 결국을 만들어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통치하지 않으신 영역이 없고 그의 허락이 필요 없는 사건이 없으며 그가 관계하지 않는 어떤 존재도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여호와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며 그의 신실하심과 그의 능력과 그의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이 늘 한결같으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관계예요. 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까닭이 있습니다. 고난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고난 속에 하나님은 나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새 창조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 창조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기독교는 관계예요, 관계. 오늘 여러분 여기 왔다가 그냥 말씀을 듣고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그 말씀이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여러분들 질문하고 주의 말씀이 들려지고 그렇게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관계 맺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세요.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게 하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문자 사역자에서 영의 사역자로 새 창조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사는 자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난은 성도에게 응답의 시간이에요.
나를 소멸하고 삭제시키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돼 주셔서 나를 살아주시는 응답의 시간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이정수라는 이름표를 달고 죽으신 거예요. 강준성이라는 이름을 달고 죽으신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내가 돼서 죽으셨잖아요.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고 저를 한번 보시겠어요? 예수님이 지금 강준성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살고 계시는 거예요. 내 이름표를 달고 죽으신 것만이 아니라 내 이름표를 달고 살아나셨고 내 이름표를 달고 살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살아주고 계시는 거예요. 나를. 죽을 때만 내 이름을 달고 죽으신 게 아니라 내 삶을 지금 살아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 속에, 네 고난 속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나를 이끌어 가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가 이걸 못 누리냐면 우리의 고집 때문에 그래요. 내가 소멸되지 않고 내가 삭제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철저하게 이 고난은 저와 여러분들을 삭제시키는 거예요. 자기 부인으로 가게 하시는 거예요. 소멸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욥기서 42장 5절에서 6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욥의 고백이죠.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뵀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거두어 드리고, 주님을 보게 되어지면 내 주장을 거두어 드리게 돼요. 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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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거두어 드리게 돼요. 내가 맞다는 거 다 거두어 드리고, 나는 다 틀려요. 주님만 맞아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들려주셔야 돼요. 내 주장을 거둬들이셔야 돼요. 말씀이 맞아요. 아니, 말씀은 그렇지만 이건 아니에요. 말씀만 맞아요. 말씀에 이끌려 가셔야 돼요. 말씀하고 삶이 다를 수가 없어요. 아멘. 그러므로 저는 제 주장을 걷어들이고 티끌과 잿더미 위에 앉아서 뭐합니다? 회개합니다. 오늘 진정한 회개는 나를 걷어들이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 만난 자예요. 내 의도, 내 의지, 내 것 다 없어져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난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나예요. 죄의 가장 원인은 나예요. 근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죄에서 건져내셨다고요. 그 나는 옛사람이에요. 그 옛사람을 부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로 사셔야 돼요. 말씀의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셔야 돼요. 그래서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의도, 계획, 이제 하나님을 귀로 듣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자가 되어주고, 사도 요한처럼 손으로 만진 바 되어지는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뒤에 여호와는 계속 20가지를 제가 옮겨놨는데, 성경을 옮겨놨는데 오늘 깊이 한번 묵상하셔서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온전히 누리길 원합니다. 여러분, 고난을 통과한 자의 고백이 찬송이고, 하나님의 고난을 통과한 자는 하나님의 사랑에 항복하게 돼 있고, 하나님 사랑에 굴복하게 돼 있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게 돼 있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덮어 이제는 내가 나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가 나를 살아주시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이제 나를 내 주장을 걷어들여 주 앞에 회개하며 나는 다 틀리고 주님만 말씀이다 하고 고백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귀로 듣는 자가 아니라 눈으로 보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